귀한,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엘씨 맥다우 우리 여사님, 또, 또 캘리포니아에서 오신 우리 가족들, 또 특히 우리 상수와 상해 네, 보내주셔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특별히 우리 박강호 집사님 가정 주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예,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이 아, 복된 삶인지 이렇게 야곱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으려면 어, 정말 어떤 어, 조건을 갖춰야 하는가. 아, 그러니까 시편 백사십육 편 아, 삼 절에서 오 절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주여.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우리가 뭐 우리 서로 성도님들끼리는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고 도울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떤 문제를 의지할 대상은 아니라는 것을 성경에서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므로 성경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인생이 복이 있는 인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셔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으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곱이 외삼촌 라반과 노동 재계약을 하는 내용입니다. 아, 야곱은 그 외삼촌과 그 재산이 이렇게 섞이는 그런 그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명확하게 그 가축의 그 색깔과 그 모양으로 계약을 이제 맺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야곱에게 불리한 계약입니다. 왜냐하면 어, 아까 성경 우리가 읽었다시피 얼룩덜룩한 이런 뭐 양이나 염소가 태어나는 것은 굉장히 극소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렇게 자신에게 이렇게 불리함에도 불, 어, 불구하고 이러한 그 계약을 맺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창세기 삼십 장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라반이 가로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가로되 외삼촌께서 아무것도 내게 주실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그러니까 그 라반은 노동의 대가로 어, how many pay, how much pay do you want? 뭐 이렇게 시간당 얼마? 뭐 이렇게 이제 이런 걸 물어봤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다른 계약 조건을 이제 내놓는 거죠. 그것이 창세기 삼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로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와 검은 자를 가리어내어 염소 중에 점 있는 자와 아롱진 자를 가리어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나면 나의 삯이 되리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양은 주로 흰색이죠. 어, 흰색깔이죠. 어. 근데 가끔 이제 그 돌연변이로 그 얼룩덜룩한 아롱진 양, 또 점박이 같은 그 점 있는 양, 또 새까만 검은 양, 이런 게 태어나기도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은 확률적으로 높지가 않죠. 굉장히 극소수로 태어나는 거죠. 그런데 야곱이 이런 가축이 태어나면 이제 자기 삯이 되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계약 조건이 그 외삼촌 라반에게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죠. 창세기 삼십 장 삼십삼 절을 보십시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나의 표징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자나 점이 없는 자나 양중 검지 아니한 자가 있거든 다 도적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그러니까 이제 뭐 나중에 이제 라반이 자기 재산에 대해서 이렇게 볼 때 야곱이 만일 그 뭐 흰색 양을 가졌다거나 또 염소, 또 흰색 염소를 가졌다거나 아니면 검은색 그 염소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라반의 것을 도적질한 것이다. 이렇게 지금 간주하라는 것이죠. 자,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야곱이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동업 문제가 참 예민한 거거든요. 어, 대부분 동업을 하다가 실패한 경우가 부지기수죠. 이게 왜냐면은 그 재산 그 소유권의 그 문제가 굉장히 이게 예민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 경계선이 굉장히 이제 모호해지는 상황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것을 이제 야곱은 사전에 방지하려고 이렇게 칼라, 색깔로 이렇게 명확하게 지금 구분을 하려고 지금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그 라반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 창세기 삼십 장 삼십사 절을 보십시오. 라반이 가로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아, 그냥 라반도 오케이 하고 이제 이거 저, 받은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만일 앞으로, 어, 정말 야곱이 얘기한 그 계약 조건대로 얼룩덜룩한 양이 만약에 태어나지 않는다면, 아니면 이제 극소수로 태어난다면 야곱은 어떻게 될까요? 어, 제 가족이 지금 자녀들이 열두 명이 있고 아내가 네 명이 있고 이렇게 한데 아마도 거지 신세를 못 면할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왜 아, 이런 그 위험을 감수하는 것일까요? 그냥 그저 그냥 뭐 시간당 얼마 받고 이렇게 계약을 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불리한 조건으로 이렇게 계약을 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야곱의 그 믿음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가라사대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름진 것이니라.
아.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러니까 야곱은 꿈에 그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았어요. 어. 근데 그 계시를 보니까 얼룩덜룩한 양떼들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것을 굉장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게 뭐 리스크가 있고 어떻게 보면 뭐 도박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따진 보면은 당연히 이거는 뭐 손해보는 조건이지만 만약에 믿음의 눈으로 야곱이 이걸 이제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정반대의 상황이 전개되는 거죠. 예, 이처럼 정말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과 정말 그렇지 않은 것과의 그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 성경에 많이 보이죠.
아멘.
어, 성경에서 보면 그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 인간의 그 눈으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저 믿음의 눈으로 볼 것인가 인간의 눈으로 볼 것인가 이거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음.
어, 예를 들어서 어, 그, 어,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열두 명의 그 정탐꾼을 보냈어요. 그랬는데 그 열 명의 정탐꾼들은 거기에 그 거인들을 보고 그냥 우리는 메뚜기 떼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오직 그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렇게 보고를 한 거예요. 보는 눈이 틀려요, 시각이.
음.
그 거인들이 우리의 밥이면은 뭐 얼마나 그냥 어? 배불리 먹을 수 있겠어요. <laughs> 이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 그, 그 뭐, 뭐 타이슨 같이 가지고 그냥 이런 그냥 어? 그 거인들과 싸우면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싸워요? 어? 믿음이 없으면 그렇게 보이는데 믿음의 눈으로 볼 때는 우리의 밥이에요. 맛있는 스테이크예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 옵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그냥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땐 아유, 우리가 뭐 주일날 예배 드릴 시간에 그냥 그 시간에 좀, 좀 더 노동을 해서 돈을 더 버는 게 더 현명한 거지. 그리고 주일날 그냥 응? 예배 드리는 것보다는 일하는 걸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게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겠죠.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으로 사는 자가 축복받은 인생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예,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또 의롭다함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거 뭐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야곱은 꿈에 이 계시를 보고 자기가 불리하더라도 이 믿음으로 이것을 도전하는 것입니다.
어.
창세기 삼십 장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양 중에 검은 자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붙이고. 여기서 이제 그 그라는 사람은 라반이죠. 그러니까 라반이 그냥 얼룩덜룩한 거 이런 것들, 뭐 점이 있는 거 이런 것들 다 모아다가 자기 아들들 손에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따로 그냥 떼어냈습니다. 이것도 어, 라반과 야곱이 계약한 바로 그날, 그날 바로 그렇게 한 것이에요. 다 이렇게 서둘러가지고. 어. 그러므로 어, 야곱이 관리하는 가축들과 또 이 얼룩덜룩한 양들과 이 사이를 이렇게 띄운, 띄운 거죠. 어, 이를 본 그 야곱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야, 저 외삼촌 정말 야박하다. 응? 조카 또 자기 와이프들이 다 딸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라반은 어떻게 했을까요? 창세기 삼십 장 삼십육 절을 보십시오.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그러니까 외삼촌 라반은 사흘길을 이렇게 먼 거리를 두게 해서 아예 그냥 얼룩덜룩한 그 가축들이 그냥 태어나지 못하도록 원천 이렇게 봉쇄를 한 거죠. 아주 그냥 이제 거의 뭐 흰색만 나오겠죠.
아, 이런 행동을 보면 야, 외삼촌 라반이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겠죠. 아, 이제 남은 것은 야곱의 믿음뿐입니다. 아, 야곱은 이런 상황에서 아랑곳하지 않고 라반의 흰 양떼들을 돌보았습니다. 네, 사랑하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야곱은 믿음의 길을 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평탄한 길이 아니라 모험과 어떤 위험도 감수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때 오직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뿐입니다.
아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눈에는 야곱이 어리석은 결정을 했다고 이렇게 비웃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나중 결과는 다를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야곱의 믿음을 우리가 한 세 가지로 우리가 한번 키워드로 한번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핸디캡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스스로 불리한 조건을 택했습니다. 유리한 조건을 택했으면 라반이 뭐 계약 안 하겠다고 하시, 하겠죠. 그러니까 스스로 불리한 조건을 해서 그 계약을 맺죠. 외삼촌 라반에게 유리하도록 노동계약을 하였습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정말 서로 그냥 손해보지 않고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그 진짜 이 공동체가 굉장히 삭막해질 거예요. 예. 당신이 좀 설거지 좀 해. 그럼 네가 좀 설거지해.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교회가 어? 자, 밥 먹고 나서 <laughs> 설거지하는 문제 가지고 그렇게 한다 그러면 이 공동체에 누가 또 오겠어요. 그죠? 아유, 뭐 사랑이 하나도 없는. 근데 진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어? 누군가가 이렇게 희생하고 섬기면은 많은 사람이 기뻐하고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야곱이 이러한 것을 택한 것이에요. 자기가 스스로 불리한 걸 택한 거죠. 자기의 유익을 쫓지 않고 남의 유익을 찾는 삶이 바로 향기나는 인생입니다.
음.
두 번째는 honesty입니다. 야곱은, 야곱이란 이름이, 이름의 뜻이 속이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형 속이고, 형 에서 또 뭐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이렇게 나, 과거에는 이렇게 남을 이렇게 속이는데 이렇게 능하였는데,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바뀌었습니다, 인생이. 예, 옛날같이 똑같이 속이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살았어요. 누가 뭐, 뭐 보든 안 보든, 누가 뭐라고 했든 안 하든 자기의 삶이 그냥 하나님 앞에서 그냥 정직하게 사는 거예요. 어.
그 외삼촌 라반이 그 신부를 이렇게 바꿔치기 해도 그 십사 년 동안 그, 어, 그 노예로서 정말 종으로서 그 일한다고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 어? 보통 사람 같으면 그냥 원한이 쌓이겠죠. 어? 어? 나를 이렇게 속이고 말이야, 나를 이렇게 생고생시키나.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일함으로 오히려 십사 년 만에 집에 돌아가겠다고 하니까 라반이 야곱을 붙잡고 제발 같이 일해달라고 이렇게 졸랐던 것입니다. 야곱은 누구 때문에 내가 일 못하겠다고 이렇게 원망 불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였습니다. 정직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예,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예, 세 번째로 호프입니다. 야곱은 사람을 의지하지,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둔 희망, 그것은 우리가 현재 어떤 어려운 자리에 있든지 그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희망, 그것이 우리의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아멘.
야곱은 현재 흰색 양들을 이렇게 치고 있지만은 미래에는 수많은 얼룩덜룩한 양떼들을 몰고 고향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은 외삼촌 라반, 그것도 가까운 친척에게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십사 년 동안 일해도 무일푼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할지라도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음,
왜냐하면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사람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음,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 실망과 원망만 생깁니다. 아유, 저 사람 처음에 잘해주다가 나중에는 그냥 이상해졌어. 뭐 원망하기 쉽겠죠. 우리가 정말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것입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께 대한 믿음만이 하나님의 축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멘.
어느 곳에 가시든지 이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여 복된 인생을 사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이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에게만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산 것을 배웠습니다. 저희가 이 믿음으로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박광호 집사님을 사우스 캐롤라이나로 파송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이 가정과 함께 하시고 야곱과 같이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